안녕하세요. 트레이딩랩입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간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이고요. 오후 열두 시 십칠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과 동시에 엄청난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이 도지코인인데요. 제가 직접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저점에 미리 매집할 수 있도록 실시간 타점을 다 잡아드렸습니다. 보이시죠? 이천 분 넘게 확인하신 거예요. 도지코인이 상장을 했던 이천이십일 년도죠. 이때 뭐 일론 머스크의 얘기를 듣고 또는 뭐 지인들 얘기만 듣고 뭐 뇌동매매를 하셨거나 남들 다 사니까 이런 포모 현상으로 인해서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 엄청 많으실 거예요. 저 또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백팔십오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해놓고 일 달러까지 간다라는 얘기에 솔직히 욕심이 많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 욕심을 부리다가 윗부분에서 익절하지 못하고 사백 원 부근에서 익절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자, 이제는 이런 이천이십일 년도에 발생을 했던 과거와 같은 실수를 절대로 저지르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불장에서는 이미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미 일 차, 이 차 목표가는 달성한 상황이고요. 이 삼 차 목표가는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아직 정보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창 보시면 제가 직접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으로 편하게 무료 입장하셔서 이 차트적으로 접근을 한 이 근거 있는 삼 차 매도가 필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알트코인 전용 계좌로 돌아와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소개드릴 종목은 바로 하이파이입니다. 자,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 훨씬 더 좋은 타점에 지금 잘 잡아둔 상황인데요. 자, 오늘도 하이파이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면 추가 대폭등 가능성 아주 높은 코인이니까요. 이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보셨을 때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 보이실 텐데요. 이 가로줄들은 강력한 저항대 혹은 이 지지대의 역할을 해주는 단기 주요 매물대들입니다. 자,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지난 데이터 보시게 되면 올해 유월이죠. 이 큰 하락이 쭉 이어진 이후에 해당 주요 매물대 지지에 안착을 하면서 반년 가까이 박스권 횡보가 이어져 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시월 십구일과 이십일경에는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는 이 칠백오십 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지만 곧바로 눌림이 나오게 되면서 육백 원 부근까지 하락이 이어졌는데요. 이후에 이 단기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었고요. 그러면서 단번에 해당 주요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최근에 나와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지금 현재 매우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고요. 자, 그만큼 현재 하이파이의 상승 추세가 매우 강하게 반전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이 기점이 되었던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평선들을 조금 수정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올해 유월달 큰 하락이 쭉 이어졌던 이 부분이죠. 이백일선을 이탈을 했던 이후로부터 반년 가까이 돌파를 하지 못하다가 이 최근 이백일선까지 시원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하이파이의 폭등 여력은 매우 강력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지난 기간 동안 축적된 거래량들을 보더라도 이 큰 하락이 중간중간 꾸준하게 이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 말인즉슨 잘 보세요. 지난 유월달 천 원 윗부분에서 이백일선 위쪽에 있던 주가가 엄청나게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다. 이 말은 이 박스권 횡보를 하는 동안에도 마찬가지였고요. 지난 큰 하락에도 이 세력들의 전형적인 개미털기가 지속적으로 나왔던 종목이 하이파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물량을 털어내는 기간 동안에 대형 고래라든지 세력들은 꾸준하게 물량을 매집을 해온 흔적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따라서 지금 현재 하이파이 같은 경우는 아주 단기간 내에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천 원대까지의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요. 그동안 엄청난 물량을 축적한 고래와 세력들이 시세 분출을 시작할 경우에는 이 천 원 매물대를 넘어 다음 주에 매물대인 천육백십오 원까지의 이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매수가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이 미리 매집해둔 종목들이 빛을 보기 시작했는데요. 실제로 보여드렸던 도지코인 엄청난 수익 유지 중이죠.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추가 폭등 나오지 않은 코인 굉장히 많아요. 그 말인즉슨 추가 폭등이 나올 코인들 또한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거겠죠. 자, 이렇게 급등 앞둔 코인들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지금 당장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이번 역대급 강세장에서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이런 수익들 싹쓸이하는 기회가 되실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 하이파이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 도지코인 삼 차 목표가 필요하신 분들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